안녕하십니까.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명재법률 팀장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요즘 이제 하시는 게 있잖아요. 그 뭐 물어보시는 사실 사건 이런 게 많이 나와요.
네, 그쵸. 네.
그 피고 원고 소송을 해보면은 피고는 아, 네, 이제 정말 남사친으로 만났다.
음, 음,
당신 남편이랑은 나는 진짜 친구 관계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여자친구로서 만났다, 여사친이다, 여자 사람 친구다 라고 주장하시는 분도 많고, 아무튼 이게 굉장히 요즘 화두죠.
친구다. 네. 음, 음, 네네. 그쵸.
화두여서 네,
남사친, 여사친이 어떤, 예, 어떤, 네네.
어떤 거냐, 그래서 그 기준을 한번 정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요거 진짜 소송이 많이 나오잖아요. 친구들 간에 사랑해, 보고 싶어 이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네. 그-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뭐, 보고 싶어, 친구야, 뭐, 사랑해, 친구야.
맞아요. 네. 네네.
그 친구야만 뒤에 <laughs> 붙였는데, 사실 이런 말을 자주 하나 싶기도 하고.
네네. 그렇죠. 사랑한다는 말은 이제 자고 싶다 너랑 이 소리잖아요.
<laughs>
<laughs> 아닌가요? 이게 물론 여자가 여자 여성분들이 저희 예전에 사건 했던 거 보면 여성분이 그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던 어떤 남사친 친구에게 뭐 힘내라, 사랑해, 뭐 보고 싶어 이렇게 말한 게 있었어요.
친구랑, 네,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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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정말 친구 간의 그런 대화였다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원고 청구 기각을 받아낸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앞뒤 정황을 다 따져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뭐 사랑해, 보고 싶어, 그럼 나도 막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친구가 아니죠.
음, 네네. 음, 그쵸.
친구가 아니라 이제 언제든지 이제 야, 사랑하는데 잠시 좀 쉬었다 갈래?
친구가 아니.
뭐 이러면 그래 좀 쉬었다 가자 이렇게 되는 친구가 돼서 절대 안 됩니다.
네. 네네. 그쵸.
이런 건 안 되고, 보고 싶다 이것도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어디까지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안녕, 뭐 쉬어 이 정도.
네. 그쵸.
네, 네, 뭐 하니?
안녕. 뭐하니?
뭐 잘자 이 정도.
음, 음, 그쵸.
이 정도지 뭐 사랑해 보고 싶어.
그쵸.
네, 이런 거는 자신의 배우자에 대한 어떤 배신행위죠.
음,
네, 그리고 자신의 배우자 생각하고 그 다음에 우리 애기들 생각하면은 이렇게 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음.
그 시간에 여행 계획 짜야 되고, 그 시간에 한숨 더 자거나, 그 시간에 뭐 애들 기저귀 갈거나 이러지, 음.
그쵸, 그쵸.
밤에 또 뭐 사랑해, 뭐, 뭐 해, 잘 지냈어?
음, 음.
이런 거 보내는 거는 조금 아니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친구 간에 단둘이 밤늦게까지 술자리가 가능하냐 그랬는데 이거는 정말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쵸, 그쵸. 네. 음.
왜 친구끼리 밤늦게 술을 마십니까? 네.
한 몇 시까지 가능, 가- 아예 안 드세요?
아, 저는 그때 저는 여덟 시 정도.
여덟 시, 밤 여덟 시.
네, 아, 네, 네. 뭐 단둘이가 아니라 뭐 동창들이다, 이 대 이다, 그것도 조심해야 되긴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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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대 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 대 이로 만나거든요.
음, 그쵸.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짝을 이뤄가지고, 네.
뭐, 남녀 짝을 이뤄서 만나더라고요. <laughs>
막 그러면서 막 옛날 생각나고 막 친구들끼리 호호 하하하 하면은 막 이렇게 스킨십 톡톡톡 하면서 그 다음에 막 그러면은 이제 안 되거든요.
그쵸. 예, 음, 그쵸.
그래서 밤늦게까지 술자리는 안 된다.
음, 그죠, 그죠.
밥, 뭐 낮에 밥 정도는 충분히 되죠.
음,
네.
그쵸.
낮에, 예.
낮에, 낮에 맥주 한 잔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앉아가지고 이제 또 뭐 이상한 지하실 이런 데서 술이 아니라 이게 바깥에서도 한잔 하는 거는 되고, 저 얼마 전에 그 저랑 로스쿨 동기고 같이 이제 어쏘 생활 했던 어떤 이제 여자 변호사가 이제 미국에서 왔다고 밥 먹자 그러더라고요.
네, 네. 바깥에 그, 네. 음, 네, 네네.
당연히 낮이죠, 나.
그쵸.
밤에 우리 다 애 키우러 애 보러 가야 되는데 무슨 낮에 만나가지고 밥 먹었거든요.
네, 그렇죠. 음,
낮에 밥 정도는 되는데 이제 친구 간 단둘이 밤늦게 술 절대 안 됩니다. 네, 근데 뭐 한번 뭐 좀 놀고 싶다 그래가지고 먹는다고 한다면 한 여덟 시 정도, 그 정도까지는 좀 될 것 같지 않나.
음, 음, 음.
무조건 이제 낮에 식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친구 간 단둘이 취미 활동이 가능하냐, 요거는 좀 안 되죠.
네, 네.
요거는 단둘이, 단둘이 산행 너무 위험하죠.
요거, 뭐, 단둘이 산행,
이게 단둘이 산행하는 순간 서로 엉덩이를 밀어주고 있어요.
단둘이, 어. 혹시 골, 골프는 가능한가요?
단둘이 취미 활동, 아, 골프도 안 됩니다. 골프도, 예, 골프도 이제 레이디들이 뭐, 아, 골프 진짜 골프를 좋아하는 어떤 친구가 있긴 하죠.
골프도 안 돼요? 네.
그 저보다 한 살 어린 친구인데 정말 골프만 쳐요.
음,
근데 단둘이 치지는 않습니다. 우르르 갈 때 이제 뭐, 뭐 남자 세 명에 여자 한 명 끼워서 가든지 아니면 뭐 남둘 여둘 이렇게 가는데, 취미로 오셔가지고 이제 남자분들이랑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뭐 야하게 입고 오시고 막 그래서, 그래서 단둘이 골프 절대 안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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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둘이 골프도 안 되고.
단둘이 캠핑은 당연히 안 되죠. 캠핑은, 아, 캠핑은 이제 뭐 캠핑, 아, 캠핑장에서 많이들 이제 바람 피우시는데 단둘이 캠핑 안 되고, 단둘이 취미 활동은 아예 그냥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안, 절대 안 되죠. 네.
아, 그거 되겠다.
음,
그냥 인터넷에서 인터넷 게임 할 때 오프라인에서 안 만나는 인터넷 게임.
네.
우리 사건 중에 그런 거 되게 많잖아요. 막 온라인 게임에서 만나가지고 막 뭐 그다음에 막 하트 표시 보내고 막 하고 이러다가.
아, 그쵸. 게임하다가 만나는 경우 진짜 많죠. 요새는 이거, 이, 이거 다 이게 대화를 하기 때문에 약간 나들이 가는 느낌이더라고요, 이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예, 맞아요, 맞아요.
그 정도.
아무튼 단둘이 뭐 한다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다. 이거는.
네.
네.
그러면 스킨십은 아예, 아예.
스킨십은 아유, 이건 안 되죠. 이거는 스킨십 하는 순간 어, 손이 되게 따뜻할 거예요. 뭐 친구들끼리 손 만지면은 오, 따뜻하다. 뭐 땀인데 촉촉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이제 가끔 이런 음식점 같은데 동창회 하시는 이제 나이대가 이제 저희보다 이제 좀 높으신 오십 대 분들 동창회 하는 거 보면은 가끔 술이 이제 많이 취하셔서 이제 막 친구야, 뭐, 한번 하나 보자!
네. 네. 네네. 네네.
막 이러면서 <laughs> 갑자기 막 안고 막, 예, 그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도 많죠.
그래서 막 저희가 옆에서 보면서 아, 저런 게 동창회인가 막 약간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거, 아하, 아, 그거는 진짜, 그거는 안 되죠. 그거는 뭐 술 먹고 하는 좀 추태고 강제추행이고, 근데 그 좀 후배 중에는 남자인데 굉장히 이제 좀 게이 같은 남자애가 있는데, 우리 우르르 갈 때 보니까 여자애들이랑 팔짱을 끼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네. 음,
이렇게. 예, 팔짱을 끼고 이렇게 두 명이서 이렇게 팔짱을 끼고 가는데, 어?
아,
되게 근데 걔가 이제 그런 애인 걸 아니까 우리가 또 가만히 있는 거지.
음.
남자, 남자 여자 사이에서 이렇게 팔짱 끼고 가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그쵸.
네.
팔짱 웬만하면 안 끼죠. 저희 뭐
예, 근데 이제 여자애들끼리 팔짱 끼고 가는 것처럼 걔는 팔짱 끼고 가고, 아, 요즘 잘 안 끼나요?
여자들끼리도 잘 안 끼죠. 네.
아, 친구가 스킨십은 절대 있을 수 없다. 이런 건 뭐 악수 정도?
네. 네.
악수 정도는 할 수 있죠. 악수 정도, 악수 정도.
악수, 악수 정도.
예. 악수 정도 해, 해야 하는 거는 오랜만에 만났을 때, 아이고 뭐 이렇게 인사하는 건 괜찮은데, 이 다음 거는 무슨 뭐 안는다든지 무슨 뭐 안아보자 이러면서 한다.
네. 음.
이거는 굉장히 좀 부적절하고 친구가 아니다.
음.
동창회 나가면은 진짜 뭐 이게 오십 대 그, 그 삼십 주년 뭐 졸업 삼십 주년 동창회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네네.
그때 오십 살이 되는 거고 사회적으로 뭔가 일어났을 거고 돈도 많이 벌었을 거고 그래가지고 오십 살 되는 삼십, 졸업 삼십 주년 동창회 여기서 굉장히 많이 문제가 벌어지는데, 뭐 남녀공학이었다 그러면은 막 그때 만나고 하면은 막 진짜 좋아가지고 팔짱 끼고 막 와 술 먹고 놀고 안고 막 하는, 예, 무슨 뭐, 예, 아휴, 안 됩니다.
음. 음. 졸업 삼십 주년. 음. 아, 우린 친구다. 막, 와, 옛날 생각한다 이러면서. 예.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네.
절대 그런 거 하면은 저한테 찾아오시니까 절대 그러지 마시고, 아무튼 절대 스킨십은 안 된다는 거.
네. 음. 오늘, 네. 오늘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그냥 인사는 안녕, 쉬어, 잘 자, 이 정도.
네네. 안녕, 어, 쉬어, 뭐 잘자 이 정도. 예. 그리고 뭐 절대, 예, 스킨십은 안 되고, 그다음에 예, 악수 정도.
스킨십, 예. 스킨십은 악수 정도. <laughs> 악수 정도.
예. 단둘이 취미 활동은 그냥 안 된다. 이건 또 안 되고, 그리고 낮에 밥을 먹고 술은 한 여덟 시 정도까지 하고 끝을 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안 된다. 나. 네. 네.
아휴, 네, 아무튼 이거 이외에는 다 이제 불륜이니까 저한테 갖고 오시면 제가 소송해드리고, 어, 저한테 만약에 피고 소송을 받았다고 오시면 제가 열심히 방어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구체적으로 정했네요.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같이 놀고.
아, 그 오해하시는데 저희 와이프 아닙니다.
아, 네. <laughs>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네, 저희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막, 아, 부부끼리 진행한 유튜브 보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하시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굉장히 이제 아까 그 말씀 들으니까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네. 아유, 아유, 아닙니다.
예? 이러면서 섭섭해 하시길래 아유, 저도 깜짝 놀랐네요.
각자의 이제 소중한 배우자가 있는, 네.
네. 네, 각자의 배우자가 있어서 그래서 저희끼리 손 안 잡잖아요.
네. 네.
네, 스킨십 안 하고 이러니까.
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남사친, 여사친은 좀 웬만해선 멀리 해라.
네네.
와이프 또는 남편만큼 좋은 친구가 어디 있습니까?
그쵸. 음.
여러분들 가족 그 부부 생활 행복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소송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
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